반갑습니다. 아형입니다. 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짜. 그죠? 자, 이 저점 자리를 이탈을 하면서 완전히 멘붕이 왔었거든요, 사실. 여기서 이제 정처 없이 그냥 나락으로 가는구나. XRP 이제는 붕괴가 되어서 2,000원 붕괴까지도 되는 거 아니냐라는 여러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제 영상에서 이야기 드렸듯이 그럴 일이 발생할 확률은 거의 없다. 왜냐하면 분명한 것은 이 자리에 매수세가 들어올 거기 때문이죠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 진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 밑에 꼬리를 강하게 달아주죠. 이 이야기는 뭡니까? 엄청난 매도 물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수세로 끌어올린 겁니다. 이렇게 엄청 힘들게 끌어올린 거예요. 그러면 이 힘들게 끌어온 세력들이 여기서 무너져 내리려고 하는 걸까요? 아니죠. 엄청난 강한 상승을 안착 폭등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거겠죠. 오늘 폭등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 이야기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것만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승이 결정이 되어 있다라는 것은 큰 수익을 누릴 수 있는 이제 기회가 왔다라는 거죠. 그 기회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많은 돈을 투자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제가 영상 중에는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90% 이상의 승률이 나올 수 있는 그 매매법도 이야기를 나누고 있으니까요. 이 엄청난 매매까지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 볼까요? 이미 RSI 지표 자체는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다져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저점임을 계속해서 확인시켜주고 있어요. 저점이 만들어지면 고점이 반드시 만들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저점이 만들어지면 반드시 고점을 만들어주게 돼 있죠. 이제 저점을 확실하게 확인했기 때문에 고점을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올 거라는 겁니다. 폭락한 가장 큰 이유 뭘까요? 트럼프의 말 한마디죠. 뭐라고? 관세 나는 계속 할 거야. 거기에 따라 미 재무장관도 이거 계속 진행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미국의 나스닥 시장이요, 엄청난 폭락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V자 반등이 나오고 있죠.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한때는 18,000까지 돌파를 해서요, 그 세기를 엄청나게 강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이런 차트 저는 정말 많이 봤는데 이거 그대로 올라갑니다. 그대로 올라갑니다. 지켜보십시오. 어떻게 될지. 거기에 우리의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V자 반등. 더 이상 무엇이 필요할까요? 이제는 폭발적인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다.
왜? 백악관 트럼프 중국을 제외하고 모든 나라에 90일 일시 중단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발표죠. 여기에 잭팟이 될 수 있는 문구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고려 중을 빼버리면 됩니다. 트럼프 중국을 제외한 모든 나라의 90일 일시 중단 끝. 그러면 그냥 폭등입니다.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라는 걸. 거래량을 터트려주고 있네요. 특히 리플 보십시오. 164%, 비트코인 대비 2배가 넘는 자금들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거래소 보유량 하락, 매도 압력 감소. 지금 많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왜? 폭등 랠리가 나올 거니까요. 장기 보유자들의 이동은 낮은 상황이에요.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팔 이유가 없거든요. 전체 시장의 70% 차지하고 있는 선물 시장. 펀딩비 보겠습니다. 선물 매수에 우세합니다. 웃고 있죠? 사람들은 상승에 베팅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 OI 미결제 약정 보십시오. 선물시장 관심 감소되고 있고, 즉 메말라 가고 있는 사이에 추세 반전 가능성 올라가고 있죠. 추세 반전 가능성. 김치프리엄 한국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심리가 상대적으로 강합니다. 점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지금 미쳐 날뛰고 있죠. 결국 최근 일주일 선물시장에서 상승에 베팅하는 심리가 더욱더 우세하고요. 이 펀딩비가 거의 없었던 이 구간이 급락 구간인데 반대로 보십시오. 이제 급등 구간에 임박해 있는 거죠. 따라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요, 볼 게 없습니다. 이제 폭등 랠리만 남아있는 거예요. 남아있습니다. 자, 전에 이렇게 급락이 나와서 올려줬잖아요. 여기서부터 시작하지 않습니까? 가격이 많이 올라서요. 올라가고 안착하고 날아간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수익이 이제 예정이 되어 있어요. 뻔히 알고 있는 수익이라면 기왕이면 100만 원이 아닌 1000만 원이면 더 좋겠죠. 왜? 이제 1000% 수익이 나올 거니까. 그래서 1000만 원을 벌 수도 있지만 1억을 벌 수도 있는 거죠. 이 시드 만드는 작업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저점과 고점을 빠르게 잡아서 수익을 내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더 중요한 것은 리플만 되는 것이냐? 아닙니다. 모든 코인이 적용이 가능하고요. 모든 구간에서 가능합니다. 여러분들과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께 제가 이 매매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죠. 자, 그 매매법 세팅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요? 여기에 지표가 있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RSI 지표 상대적 강도 지수 클릭.
화면에 보시는 RSI 지표가 나올 거고요. 저는 조금 더 잘 보일 수 있게끔 세팅하겠습니다. 자, 잘 보이시죠? 그러면 우리는 저점과 고점을 제대로 잡아야 되는 거니까 저점을 위한 숫자 30을 적겠습니다. 그리고 고점을 위한 숫자 70을 적겠습니다. 여기다가 말이죠. 자, 이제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자리가 30선 부근이 되겠네요. 바로 이 자리와 이 자리입니다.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죠. 이 자리와 이 자리가 매수 타이밍. 이 자리는 매도, 매도, 매수, 매도, 매수 자리가 없네요. 그러면 한번 스킵. 자, 이 자리 그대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 자리와 이 자리입니다. 저는 표시를 해볼게요. 매수 자리. 그리고 이 자리가 매도 자리인가요? 바로 매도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평균 저점과 고점을 그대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대략 약 20%의 수익률을 4일 만에 챙길 수가 있었고요. 또다시 등장한 매수 자리, 여기다 표시를 제가 좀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 자리, 매수 자리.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이 바로 단기간에 매도 자리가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매수와 매도를 그대로 연결해서 단기간에 얼마의 수익을 냈냐? 하루 만에 16%의 단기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냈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게 어려우신가요? 자, 지금은 보시다시피 매수 자리에 임박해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매수 타점을 위한 자리를 고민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매수를 위한 전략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간별로 계속해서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짧게 짧게 매매를 통해서 수익 내시는 이 매매법 여러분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RSI 매매법뿐만 아니라 한 가지 추가적인 매매법을 적용한다면 그 확률이 90% 이상으로 올라가는 말도 안 되는 마법이 발생이 되어집니다. 이 모든 것 여러분들께 아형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표 그대로 갖다가 여러분들 사용하시면서 큰 수익들 야금야금 먹으실 분들은요. 010-8315-4513번으로 7번, 7번 또는 지표라고 보내주시면 지금 이 매매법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구간, 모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코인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든 구간, 모든 코인에 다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매매하고 싶은 코인이 있다면 그 코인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010-8315-4513번으로 7번 또는 지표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늦은 시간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드립니다.